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고난이라는 주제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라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고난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 저는 고난을 생각하면 너무 좋아요 하시는 분 아무도 없으시죠? 막상 당한 거 어쩔 수 없어도 그래도 평탄하고 아무렇지도 않을 때 일부러 고난을 즐거워 찾아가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고난 당하는 것이 다 똑같아요. 그렇죠? 요즘 청년들과 나누고 있는 책이 있는데요. 레베카 피퍼시라는 여자 사역자가 쓴 책입니다. 예수님의 길이라는 책의 처음 시작 부분에 예수님을 안 믿는 어떤 교수님이, 머리 똑똑한 교수님이 예수님 믿는 이 여인을 보고, 공부하는 이 여인을 보고 질문이 생긴 거예요. 평소에 그리스도인을 만나면 하고 싶었던 질문인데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믿건 안 믿건 간에 인생이란 다 똑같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사랑받기 원하고, 누구나 다 존경받기 원하고, 잘 되기 원하고, 그런 인생의 목표를 갖는 건 다 똑같지 않습니까? 두 번째 질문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건 안 믿던지 간에 세상살이가 누구나 다 힘든 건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뭐 세금 감면받고 뭐 그렇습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뭐 돈이 아예 필요 없고 그렇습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뭐 병 안 들고 막 그래요? 그렇지 않잖아요. 누구나 다 세상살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 예수님을 믿건 안 믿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다 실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믿으면 실패 안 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대학 안 떨어집니까? 예수님 믿으면 실수 안 합니까? 다 하지요. 예, 그렇습니다. 교수님 딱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요. 그 교수님이 마지막에 이 여인에게 물어본 것이 무엇이었냐면, 그렇다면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 예수님 왜 믿어요? 여러분, 예수님 왜 믿습니까? 어차피 다 아프고, 어차피 우리 다 힘들고, 변하는 건 하나도 없는데 예수님 왜 믿어요, 여러분? 수요 예배가 좋아서요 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수요 예배 오시면 피곤하잖아요. 저만 피곤합니까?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다 안 피곤하신데. 예? 뭐 예수 믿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한테? 그런 질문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이 고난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어머 세상에나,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고난을 채우노라. 내 육체의 이 고난을 채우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표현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고난을 피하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표현이 고난을 싫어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고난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세요? 아니에요. 얼마나 적극적이고 막 어디 고난 남은 거 없나 막 찾아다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도대체 왜 바울은 이러한 과감한 태도를 가질 수 있었나? 어떻게 이렇게 담대한 태도를 가질 수 있었나? 우리가 한번 이 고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좀 피했으면 하는 고난인데 바울은 그렇지 않단 말이죠. 바울은 이렇게 담대하게 말을 했단 말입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같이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그 질문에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되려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어떤 복을 받습니까? 뭔가 우리가 복을 받긴 받잖아요. 그쵸? 아멘입니까? 긴가민가 하시죠. 이럴 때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가 잘 모르시겠죠? 하여튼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복을 받는단 말이죠. 복을 받습니다. 근데 어떤 복을 받느냐 이거죠. 우리가 받는 복이 뭡니까? 또 이제 쪼물쪼물쪼물 이렇게 방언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자, 우리가 받는 복이 무엇인가? 세상에서 잘 되는 것, 그것이 예수를 믿어서 받는 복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돈을 많이 벌면 예수님께 복 받는 것이, 예수 믿어서 복 받는 것입니까? 그럼 예수 안 믿고 돈 많이 버는 사람 없습니까? 있죠, 있죠. 그러면 그것도 예수 믿어서 받는 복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 안 믿어도 되는 건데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그렇죠? 또 좋은 대학, 내가 좋은 대학 들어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는 거, 내 자녀가 좋은 대학 들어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는 거 예수 믿어서 받는 복입니까? 아니죠. 아니, 예수 안 믿어서 그렇게 들어간 사람 없어요? 아이고, 난 서울대 들어갔네. 예수 믿어서 서울대 들어갔네. 그냥 중앙대, 한양대 들어갈 거, 저기 지방대학 들어갈 거, 아이고 대학교도 못 갈 거, 예수 믿고 영접기도 했더니 그냥 바로 서울대 들어갔어요. 그렇게 들어갑니까? 서울대? 아니죠. 네, 서울대 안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권력을 막 얻었어요. 막 높은 막 정치, 뭐 경제적으로 막 높은 권력 위에 위치에 올라가가지고 막 떵떵거리면서 막 말 한마디면 모두 다 아이고 얘 굽실굽실하고. 요즘 풍문으로 들었어 드라마 보십니까? 에헴 하고 들어가면 다 나와가지고 지금 현대시대에 무슨 하녀들처럼 나와가지고 다 90도 절하고 오셨습니까? 어르신 막 이러는데 권력을 막 얻었어요. 그 예수 믿어서 받는 복입니까? 그런 사람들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 더 많습니다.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명성을 얻는 거, 정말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게 다 예수 믿어서 그렇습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거 예수 믿어서 받는 복은 아니네요? 그렇죠? 그럼 예수 믿어서 받는 복은 뭡니까? 예수 믿어서 받는 복. 자, 여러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없이 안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유일한 복이다. 예수 없이 안 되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복이에요. 그렇죠? 예수 믿었으니까 받는 복이니까. 예수님 없으면 안 되는 거. 그런데 지금 우리가 예수 믿어서 가지고 있는 거, 그게 우리의 유일한 복이라니까요. 그게 뭐예요, 지금? 우리가 받는 유일한 복이 무엇입니까? 예수 믿어서 받게 된 복이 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쁘십니까, 이것으로? 여러분 정말 즐거우십니까? 그냥 막 괴로운 일이 있다가도 이거 생각만 하시면 덩실덩실 막 춤이 나오십니까? 여기 아멘이 안 나오시네요. 아, 저는 춤을 못 춰서요. 뭐 이런 겁니까? 예? 정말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참된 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중심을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받는 복은 천국이 다입니다. 할렐루야! 천국 백성 된 것, 영생을 받게 되어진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유일한 복이요, 우리의 유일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유일한 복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유일하게 자랑할 수 있는 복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유일하게 드러내야 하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돈 많이 벌었고요. 그냥 성경에, 구약 성경 보니까 안 된 사람이 없던데요. 다윗도 왕 됐잖아요. 여러분, 그 시대에 그것보다 안 된 사람들이 더 많아요. 더 고난받은 사람도 많습니다. 그럼 우리도 요셉처럼 종 되고 감옥 들어가야죠. 그렇죠? 좋은 것만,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것만 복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역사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받는 복은 천국 백성 된 것이 우리의 유일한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니, 살려놨더니 그것만으로도 이미 큰 은혜인데 감 내놔라, 배 내놔라, 하나님 나 이거 잘 되게 해달라, 저거 잘 되게 해달라. 그래서 막 조금 도와줬더니 나중엔 또 애 낳아가지고 또 우리 새끼들도 잘 되게 해달라고 계속 얘기하고, 그 새끼는 또 새끼를 또 낳고 또 더 잘 되게 해달라고 계속 빌고, 아니 살려줬더니 그냥 더 피곤해요, 더 피곤해요. 하나님이 이거 잘 되게 해달라, 저거 잘 되게 해달라. 뭘 해주면 또 성에 안 차가지고 또 한 번 들었더니 또 두 번 들어달라 그러고.
제가 하나님이면 그럴 것 같습니다. 우리 적반하장이에요. 적반하장. 예? 죽음에서 생명으로 살려줬는데도 그렇게 난리를 치는 것입니다. 아니, 좀 더 중심된 하나님이 소원하는 것은 관심이 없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를 만족시키는 것들만 하나님께 계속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의 바울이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런 내용을 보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죽는 것도 유익하다. 왜 그러냐면요, 이미 나는 구원의 약속으로 천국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차라리 죽는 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왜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죽으면 천국 가니까. 여러분, 바울이 지금 살아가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살아가는 그 순간이 힘들겠어요? 그 순간이 좋겠어요? 아니면 천국 가 있는 게 더 좋겠어요? 아니, 지금 대답을 못 하시는 겁니까? 빌립보 교인들에게 빌립보서를 쓰면서 지금 바울이 어디서 쓰고 있어요? 감옥에서 쓰고 있습니다. 감옥이 좋아요? 천국이 좋아요? 천국이 좋죠. 지금 이 바울이 복음으로 인하여 고난받고 힘들게 사는 것보다 지금 댕봉하고 죽어가지고, 예? 참수 당해가지고 그냥 죽어가지고 천국 가는 게 훨씬 낫다니까요. 지금 천국 가서 영원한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서 그냥 영원히 끝나지 않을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훨씬 낫죠. 그런데요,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그런데 내가 아직 육신에 있으면 너희에게 좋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 아직 죽지 않고 이곳에 있는 것이 너희들에게 훨씬 유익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요, 빌립보서 1장 23절 24절입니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지만, 내가 지금 당장이라도 죽어서 가고 싶지만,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믿자마자 바로 천국에 싹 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우리가요, 다 예수님 영접기도 딱 하자마자 눈 딱 뜨면 바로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안 좋습니까, 여러분? 그 영원한 천국에 죽지도 아니하고 고통도 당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믿자마자 바로 천국에 가면 얼마나 좋아요. 바울도 그러면 좋죠. 그러나 그 천국에 바로 안 가고 그냥 이 땅에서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복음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살아있으니까요. 바울이 이곳에 아직 육체 아래 있으니까요. 내가 지금 고난받고 어렵고 힘들고 핍박당하지만 그래도 이곳에 있는 것이 너희들한테 좋은데, 왜냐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가르쳐줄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살아서 뭐 하느냐? 오늘 말씀 이후에 28절에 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믿는 자가 있어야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고통받고 있고 내가 지금 힘들지만 그래도 내가 이 육체에 남아서 각 사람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세우시고 지금 지쳐있고 힘들어하고 넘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 사람들을 완전한 자들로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지금 고난에 참여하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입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 땅의 모든 타락한, 무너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모든 이 땅의 피조물들, 무너져버린 모든 관계성들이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과 화목하며 회복한 모든 성도들, 그 하나님의 아들들, 그 하나님의 딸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나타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나타나 화목을 전하고, 그들이 나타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전하고, 그들이 나타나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이 땅 가운데 회복되어진 역사가 그들을 통하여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가 지금 바로 그냥 죽어서 천국 가면 너무나도 좋지만, 그러나 그 고난 가운데 이 고난의 육체에 잠시 남아서 그 기간 동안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맡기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림으로 성도가 살아남아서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자체, 그저 이 땅에서 호흡하면서 이 고난의 세월을 힘들게 살아가면서 예수 믿건 안 믿건 힘들고 예수 믿건 안 믿건 실패하지만, 그러나 똑같은 고난의 인생 속에서 우리가 호흡이나 겨우겨우 하면서 살아가는 그 자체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장과 성숙과 성화에 따라서 각자가 좀 더 모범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차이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우리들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고난의 인생을 하루하루 견디며 살아가는 그 자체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삶 가운데 채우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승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낙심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믿음의 청년들 심방할 때마다 저는 약간 심방 징크스가 하나 있어요. 목사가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떤 애들은 제가 심방하면 그 주부터 교회를 안 나와, 이상하게.
이해가 안 됩니다. 저의 은사입니다. 은사. 네. 하여튼 뭐 그래요. 제가 어떤 청년들 결혼하면 안 돼, 너희들은 딱 했는데 그들은 결혼하고, 아, 너희들은 정말 잘 어울린다 이랬는데 그들은 또 헤어지고 막 이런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여튼 입에 은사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제 말 반대로 하면 다 잘 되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요, 낙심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안에 지금도 조금은, 지금은 좀 뒤처져 보이고, 지금은 좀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지금은 좀 나약한 것처럼 보이나 그 안에 이미 선택하신 살아계신 그리스도께서 그 인생 안에 꿈틀꿈틀 그 고난의 삶을 살게 하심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을 채우는 역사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 가면 좋지만 지금도 영생을 누리는 우리들이지만 이미 그 구원을 받았으나 그것을 참고 기대하고 인내하며 혹시나 이 미약한 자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누군가 하나를 건지실까? 그 고난의 삶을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미 그리스도의 고난을 채우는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밑에 26절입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할렐루야. 우리에게 이미 주신 구원의 그 은혜, 이미 천국을 소유한 백성의 그 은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진 그 감격의 은혜가 우리의 미약한 삶이지만 그 은혜를 소유한 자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 성도들에게 감추어진 비밀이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드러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그 영생을 소유한 자들로 우리가 마음의 여유와 기쁨을 가지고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떤 고3 청년을 봤는데요. 고3 청년 하니까 이상 청소년이지만 어쨌든 고3이었는데, 고3이면 얼마나 그 위기의 순간입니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야죠. 어떤 고3이요? 피아노를 배우러 다닙니다. 갑자기 무슨 피아노를 배우러 다닙니까? 어떤 고3이요? 그 고3이 갑자기 막 피아노를 배우더니 당구를 막 배우러 다니, 아니 당구! 아니 세상에 청소년이 당구를 막 이러면서. 그 어떤 고3이요? 예, 시험 열심히 준비하고 수능 준비해야 되는데 막 볼링을 치러 다니는 거예요. 수영을 막 배우러 다니는 거예요. 아니 미쳤나 싶은데 그 고3은 어떤 고3이죠? 수시에 합격한 고3입니다. 이미 붙었어요. 이미 붙었기 때문에 자기는 지금 고3이라는 신분이 자기를 억누를지라도 참된 자유함과 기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수시 합격! 나 자유 얻었네. 나 자유 얻었네. 자유해요. 고3 이게 주는 억눌림이 없어요. 이미 합격을 소유한 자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나는 수시를 붙었는데, 그래도 나는 고3인데, 고3이야 막 이러면서 막 공부를 막 해요. 이상한 애입니다. 이상한. 합격했거든요.
어떤 군인이요, 다 나눠줍니다. 군대에서요, 보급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래서 빤스에도 이름을 씁니다. 내 거를 누가 가져갈까봐 빤스에다가 이름을 쓴다니까요. 빤스에 신현욱 이렇게 써있어요. 상표가 브레이브맨이거든요. 브레이브맨 신현욱, 용감한 남자 신현욱, 가져가지 말라고 빤스에다가 이름을 써가지고 이렇게 걸어놔요. 그걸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가져가가지고 또 그 고참이 그걸 가져가가지고 그 또 빤스만 입고 돌아다니는데 그 빤스에 내 이름이 써있는 거예요. 그 얼마나 중요한데 그 보급품. 근데 그걸 막 나눠주는 거예요. 가지라고. 입던 빤스를 막 주면서 가져라. 아, 막 뒤지다 보니까 새로운 빤스가 있어요. 브레이브만 새거 가져라. 다 던져요. 다 필요 없어. 다 던져. 건빵이 나왔어요. <laughs> 건빵 가져라. 다 줘요. 아니, 이 사람 도대체 뭐길래 다 내려놓는 것입니까? 내일 제대예요. 제대. 내일 제대예요. 제대. 예? 그 막 예배드리러 막 가가지고 초코파이 탁 나눠줬는데 <laughs> 초코파이 막 옆 사람 다 나눠주고 그거 다 가지라고. 응? 왜 그래요? 내일 제대예요. 내일 제대. 욕심이 없어요. 욕심이. 다 부질없어요. 다 부질없어. 밖에 나가면 초코파이, OS 눈에 띄는 다 있거든요. 더 풍족한 게 영원히 편의점 앞에 쫙 다 쌓여져 있어요. 천국을 소유한 자, 영생을 소유한 자의 심령의 여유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자의 능력이죠. 이게 예수 믿는 자의 힘이죠. 아니, 아플 수 있다니까요. 근데 아픈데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로 인하여 버티는 거예요. 위험한 일이 생긴다니까요. 근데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벌벌벌벌 떨지만 버티는 거예요. 실패할 수 있다니까요. 근데 그 실패도 그리스도로 인하여 버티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새벽기도 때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 가수, 옛날에 그 이소은이라고 서방님 가수 부르던 자매가 있어요. 대학교 그 외국 로스쿨 붙어가지고 지금 그 변호사인데, 국제 변호사인데, 그 로스쿨 딱 시험 딱 떨어진 날 엄마 아빠가 꽃다발을 들고 와가지고 축하한다고 딱 줬대요. 염장 지르는 것도 아니고. 왜 그러냐? 왜 축하를 하느냐? 실패도 배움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실패가 아니라 배움이고 누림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누림이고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그 배움을 가지고 또 자기의 또 교훈 삼아 열심히 공부해서 그렇게 변호사가 됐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실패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에게 영생이 있는데요. 그것을 어떻게 참고 견디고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삶을 우리에게 그냥 맡기셨습니까? 아이고 그래, 너네는 이제 하여튼 천국 갈 건데 이 땅 살아간 동안 70년 80년 그냥 고난 살아. 왜냐면 영원히 천국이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고난만 받고 살아. 이렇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의 고난을 경험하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 없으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수치스러우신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인간의 육체로 오신 것조차 수치스러운 일인데 고난과 수치와 피 흘림도 다 경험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밑에 보면 29절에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바울이 수고하고 일을 하여 최선을 다하고 고난을 삶에 채우는 일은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나를 성전 삼아 좌정하신 성령께서 나를 도우셔서 그리스도를 붙들고 이 싸움을 싸워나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병에 걸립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실패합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좌절에 빠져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새로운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황이 되어질지라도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붙들며 나아갈 때 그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견디는 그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견뎌나가는 그 인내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안에 감춰진 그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힘든데 무엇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당신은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실패 속에서 어떻게 꽃다발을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셔서 우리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강하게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말고 승리하신 주님만을 바라보십시오. 약속하신 그대로 우리들에게 그 영생과 생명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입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잘 믿고 있는데 왜 하나님이 내게 고난 주시는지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십니까?
여러분, 오히려 그 고난 위에 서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각 사람을 세우신 역사를 위해서, 고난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이 땅 가운데 밝히시려고 믿음의 성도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실패와 고난마저도 하나님의 도구로 바꾸셔서 은혜로 사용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인생을 통하여 일어나니 여러분, 그것으로 인하여 더욱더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복은 이미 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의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 천국 바라보면서 우리의 고난과 힘듦 속에서 잠시 슬퍼할 수 있지만 곧 다시 우리와 함께 가시며 우리를 위하여 이미 승리하시고 일어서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